자신이 목표로 잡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나침반을 가지고 있어야 길을 잃고 헤매더라도 결국 방향을 제대로 잡을 수 있다. 특히 청소년이나 학생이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조언 6가지를 소개하고자 한다. 첫째, 자신에게는 엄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하라. 물론 말처럼 쉬운 일이 결코 아니다. 사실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엄하기 쉬운 것이 인지상정 아니겠는가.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그런 태도야말로 많은 사람을 발전 없이 제자리에 머무르게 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한다. 둘째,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살지 말라. 특히 다른 사람의 내적인 능력과의 비교가 아닌 외적인 모습만의 비교는 삶을 불행하게 할 뿐이다. 세상에는 잘난 사람이 많다. 말 잘하는 사람, 재산이 많은 사람, 그리고 지위가 높은 사람. 이렇게 외적으로 보이는 모습들은 일종의 결과로 나타난 것이다. 다른 사람과의 내적인 능력과 비교하는 것은 자신의 발전에 자극이 될 수도 있지만 결과로 나타나는 외적인 부분들만 가지고 비교를 한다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특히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일하는 주변 사람과의 외적인 모습 비교는 불행한 삶을 초래할 뿐이다. 셋째, 매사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살라. 긍정적인 시각으로 사물과 현상을 해석하는 사람들은 스스로가 즐거울 뿐만 아니라 주변까지 밝게 만든다. 반면에 부정적이고 방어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나 주변 상황에 대해서 불평하고 절망하면서 주위 사람들을 긴장시키고 조직 전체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 외부적인 환경이 나쁘다고 해서 그 환경을 탓하고 불평하는 것만으로는 상황을 바꿀 수 없을 뿐더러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극복하려는 노력은 기울이지 않고 그렇다고 주어진 일에도 최선을 다하지 않다 보면 결국 자기 인생만 낭비하는 결과를 초래할 뿐이다. 따라서 부정적이고 방어적으로 살기보다는 자신을 바꾸거나 환경을 바꾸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넷째, 매 순간을 열심히 살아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 어려움에 닥쳤을 때마다 쉽게 포기하기보다는 바로 지금이 내 한계를 시험하는 순간이라는 마음으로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쉽게 포기해버린다면 바로 거기가 자신의 인생에서 평생 다시는 넘지 못할 한계선이 되는 것이다. 특히 20, 30대들은 바로 지금이 그 삶의 한계를 설정하는 순간이 된다. 개인적인 생활이나 사회생활의 미래를 준비하는 시기이기 때문이다. 순간순간이 자신의 한계를 만들고 있음을 명심하고 스스로의 한계를 넓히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다섯 번째, 미래의 계획을 세우라. 자신의 30대, 40대, 50대, 60대의 모습을 스스로 그려보는 것이다. 계획 없는 삶은 꿈이 없는 삶이고 꿈이 없는 삶은 불행한 삶이다라는 말이 있다. 꿈은 그 자체의 의미가 있다. 꿈이 이루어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성을 제시함으로써 활력을 주고 발전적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야말로 꿈이 가지는 진정한 의미이다. 그리고 만약 노력 끝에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다면 더욱 좋지 않겠는가? 여섯 번째, 각자 자신에게 맞는 삶의 철학, 즉 원칙을 가져라. 원칙을 정하는 것이 엄청난 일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고 그 삶 속에서 행동에서 일관성을 찾으면 그것이 바로 자기 나름대로의 삶의 원칙이 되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그 일관성을 인식하는 것이다. 스스로 인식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무게중심이 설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처음부터 완벽한 원칙을 세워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힐 필요는 없다. 실천해 나가면서 수정하고 보강해 나가면 된다. 반면에 그런 원칙조차 없다면 삶을 살아가는 동안 흔들리고 우왕좌왕하다가 좌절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보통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시련을 이겨내는 힘이 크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종교에는 나름대로의 가이드라인, 원칙이 있기 때문이다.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경영하는 CEO로서 인생의 원칙을 하나하나 정립하고 만들어 간다면 그 삶은 의미 있는 삶이 된다. 그리고 그러한 원칙을 가지고 스스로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힘들 수는 있지만 불행하지는 않다.